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아입니다. 자, 오늘은요 플레이타임 예 챕터 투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한번 다른 게임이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허기워기씨를 만나가지고 저희가 네 탈출을 한 적이 있죠. 원래 그리고 투가 나와서 마미롱 레그가 좀 살짝 유행을 할 때 저는 또 딴 걸 하고 있었습니다. <laughs>
뭐?
어디서?
저는 발로란트 했죠. <laughs>
우와!
아,
네, 그래가지고 또 유행 지난 뒷차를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여기.
우와!
오, hi?
오이.
시스템 가동 완료.
준비 완료.
푸슉!
<laughs>
푸슉! 어, 그랩 당한다.
어, 어, 이거 어떻게, 아, 한 번만 누르면 돌아오는구나.
여기다.
아, 게임 스테이션으로 가야 된대.
가자.
게임 스테이션.
야, 잘 만들었다.
뚜뚜루뚜.
구현 진짜 잘했는데?
야, 근데 이렇게 만들 거면
그게?
어.
그냥 게임을 만들지 왜? 오, 아, 왜
어디서?
오,
어, 문 열렸다.
로블록스 로블록스에 만들어?
어.
야, 이렇게 잘 만들 거면.
어, 얘 나 삼 인칭이 너무 하고 싶어.
아니, 아니 그냥 똑같은데? 뭐냐?
아니, 나
우와.
와, 뭐야?
자꾸 이런 숨겨져 있는 그 공간마다 자꾸 체크하고 가게 돼. 이거 머리 때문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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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여기다 E, 여기다 Q, 이 자식아.
파워가 없다는데? 파워를 먼저 해야 되나봐 여기서. 아, 야, 파란색 송으로 스윙하래.
그거 없구나.
야, 내가 또 요새 골프를 배우거든.
어허 어허.
자, 스윙 보여줄게.
오, 보여줘.
하나, 둘, 셋. 히앗!
그 스윙이 맞아?
이게 뭐야?
와!
<laughs> 날린 거야 지금?
와, 골프공이 <laughs> 날라갔어요.
어, 응?
<laughs> 이걸 이렇게 슝 하면은
이, 이건가?
아.
오.
이다.
어?
어?
<laughs> 어, 어, 어.
어, 그와 어,
어?
영.
야, 어, 어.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호카게가 될 거라니까.
어, 뭐 있는데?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닌 것 같은데? 나 나는
저 어떻게 하냐?
가져가서 클릭하면 되는 거 아니야?
클릭이야?
아, 너 왜 손, 손, 손 늘리고 있었지?
클릭이다.
나이스 잡. 방잠금이 아까 잠겨있던 방이 하나 있었잖아. 가운데 문, 가운데 문. 여기.
좋아, 좋아. 너.
넣었어. 어? 저기 안에 뭐 있다.
어. 뭘 봐, 씨.
어,
<laughs>
두 눈을 확, 확.
<laughs>
안돼! 저, 저, 저 녀석.
어, 사라졌어.
어!
어?
없어짐!
뭐 있냐?
와.
덜덜.
들어가야겠지?
여, 여기 허기워기 나오는 거 아님?
헉.
어, 어.
어, 여기 있다. 너가 아까 보내네.
뭘 봐, 씨!
그래, 이 자식아.
몽키야 그만, 그만 때려.
<laughs>
<laughs>
발전기를 키래.
발전기를 켜래야.
여기다가 아,
아,
어?
뭐냐?
어?
어, 이거 이렇게 F를 가까이 누르면? 어, 켜진다.
오,
오.
됐다.
오.
어, 됐다, 됐다.
기차역으로 가라는데.
기차가
어둠을 헤치고 은하수를
치고 켜짐, 켜짐, 파워 켜짐.
어, 됐다, 됐다, 됐다.
건너서 여기.
손 쭈압,
문 열어!
쭈압, 됐다.
문 열! 어, 왜 안 열지?
어, 게이지가 올라간다.
예, 다 올라감.
문 열어!
됐다.
예! 나머지 간다.
이야.
슝, 아, 뭐야, 죽으면 여기로 오는구나. 어.
너 죽었어?
아, 여기 떨어지면 죽네?
어. 어? 이 자식 여기 또 있다.
어.
이 자식아. 어?
문, 문, 문.
어?
와, 혼, 혼자 하게 해주자.
오잉 무서워.
어?
어머, 어! 우와! 야, 분홍색 파리 인형을 데리고 갔어.
어, 안타까운 거 아닐까?
어, 불쌍해.
어?
내려가자.
원래 이렇게 내려가니, 디유야?
어, 맞아. 이렇게 내려가.
뻐렁뻐렁 뻐러렁 때문에.
여기 거기다!
어.
어, 여기 거기다.
It's been so long.
어, 마미롱 레그다.
와, 마미롱레그!
우와!
<laughs>
우와, 반가워!
잘못했어요.
우리 게임하지 않을랭?
진짜 개
에헤, 너희들 너무 귀엽게 생겼다. 너네가 이기면은 비밀번호를 줄게.
끄덕끄덕.
<laughs>
어, 올라가는 거 봐. 어, 징그러. 여기 같은데?
음, 딱 봐도 수상해 보이는데.
여기 안에? 없네.
어.
야, 여기 클리어. 여기 clear.
클리어, 클리어. 이상 없음.
Clear, clear. Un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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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der.
언더, 언더, 언더.
Under 체크, 언더 체크, 언더 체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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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체크.
언더 체크. 쭉쭉쭉쭉.
이상무.
쭉쭉쭉쭉.
클리어, 클리어.
쭉쭉쭉쭉.
그 클리어.
쭉쭉쭉쭉.
얘들아 오고 있지?
어, 더,
아, 학교 폭력!
어, 잠깐만.
더, 더, 더.
페인트 없음. 아, 이제 초록손으로 바꿔 끼워야 돼.
이놈 자식. 이놈 자식.
거기, <laughs> 어.
어, 어.
이 자식.
눈 이 자식.
이 자식.
눈을 다 가려. 눈을 다 가리면 우리가, 우리가 모를 거야.
<laughs>
우리가 뭐 하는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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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가려버려, 가려버려.
씨씨티비 가려. 기계를 키라는데 이, 이거 말하는 건가?
아이, 보지마, 부끄렁.
<laughs>
부끄렁 보지마. 야, 라디오라도 갈아서 넣자.
페인트를 찾아서 기계에 넣으래.
근데 어, 여기가 아니네?
페인트, 페인트. 여기 있다.
여기.
없을 수가 있지?
페인트 어디다 넣어? 저기다 넣. 기계 어떤 기계에 넣는 거지? 어, 여기 있다.
어.
넣었어.
여기 있다.
초록색 손을 기다리래.
어때, 페인트 들어갔어?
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오.
그럼 초록색 손은 그러면 머리 위에 장착되는 거야?
없다는데 아직도. 그렇지.
아니, 다른 손으로.
어.
어.
오. 어?
오,
내 빨간 손 없어졌어.
오. 어, 갈아 끼웠다.
오, 아, 그만할래.
어.
응, 내가 해볼게.
어.
우리 모두 힘을 모아서.
<laughs>
<laughs> 어, 어?
아라라. 어머야, 깜짝이야. 환영합니다. 아, 여기 게임룸이구나.
너 혼자 해.
뭐야?
우리 구경하고 있을게.
와, 신난다.
야, 여기 누구 두 명이 있는데?
우리얌.
뒤에 있는 거 둘이 우리얌.
나, 난 니들이 근데 투명으로 보여.
나도얌.
나도 여기서 순서대로 화면에 나오는 대로 누르면 되는 거래.
맞아.
게임을 시작하세요.
어.
Blue, blue, yellow, 파, no no, 파, no, no. 어떻게 하는 거야?
뭘 눌러야 되는 거지? 하, 노, 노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지우야 망했다.
근데 왜 안 되냐?
내가 봤을 때 코아랑 우리랑 달라.
뭐야, 나.
아 깜짝이야. 아 나 죽었다.
야, 다 같이 해야 되네 이거.
아, 뭐야!
아 뭐야, 그리고 좌클릭하는 거였네.
어, 디유만 죽었다.
나는 왜?
열심히 안 해서 그래.
아, 다시 돌아가야 된대.
어디로? 아 저기로?
음.
으아!
나는 근데 아예 게임에서 장외가 된 것 같은데 이거 참 아쉬운걸. 죽고 나니까 끝났는데. 어.
저 일부러 캐릭터 재설정 눌렀지.
아니야, 안 했어.
우리 라디오를 제물로 바쳐서 게임 하나를 넘겼어.
안 돼.
아 개꿀인데?
<laughs>
이번 게임은 제대로 해보자고.
그래 오케이.
웨꼬와끼
왜꺼워끼 왜꺼워끼. 어 뭔가 무슨 노래 제목 같은데?
웨꼬와꼬 웨꼬와끼.
왜꺼워끼.
이거 뭔 게임이냐 이거?
어 맘이다. 어 뭐야 이거?
어, 한 명 생겼어!
한 명 이거 누구냐?
살아났다.
<laughs> 살아났다 이러고 있네. <laughs> 허기를 때리고 구멍으로 돌아가게 만드래.
좋아.
아, 살아난 게 아니라 가까이서 보라고 데려온 거구나. 아. <laughs> 그만 봐야 되네.
<laughs> 아이고.
<laughs>
안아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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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
코아야, 정신 차려야 돼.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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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음.
이 자식,
하피.
이 자식. 이 자식 어디서 나오는 거지? 이 자식이.
이 자식.
이 자식이. 이
우.
저기 저기 여기 여기 여기.
자식이. 어. 잘 넣는 중, 잘 넣는 중.
노란색.
아니 너랑 나랑 다른 거 같아 봄수야.
아, 그렇구나.
언제 끝나는 거야 이거? 아 어지러. 어 얘들아 나만 어지럽니?
나도 어지러워. 제발 끝내줘.
끝내줘. 부탁이야 마미롱레그. 내가 잘못했어.
그만할래.
아 또 마찬가지야. 어! 됐다.
어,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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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어 디유다.
뒤 또 죽었다.
나, 나 계속 여기서 박혀 있었어.
마미 와사핑. 어 마미가 우리가 여기서 여기 있는 거 원한대. 우리 좀 재밌나봐.
와.
아, 우리가 또 재밌긴 하지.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호카게가 될 거라니까.
어, 디유 가끔 가끔 깜짝 놀라는 건 있었어.
무섭지가 않은데 게임이?
내가 게임 스테이션 다 가면 끝이냐?
어, 내 친구들은 이거 그냥 스킵하고 기차 타던데.
<laughs> 어 여기는 초빙석이 없나?
<laughs>
어,
야 발 아래 열렸다 이거. 불이 꺼질 때 불이 꺼질 때 움직이지 마세요. 기둥을 만지지 말래.
야, 불이 꺼질 때는 움직이지 말라는데 불이 꺼질 때는 움직이래. 뭐야?
뭐지? 잠깐만 어, 어떻게 하는 거지?
뭐야 저기?
조명이 켜지면 움직여야 되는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아 그리고 쟤를 쫓아오는 거 저거 도, 도망가야 되는구나. 여기서 음악이 시작되면 가. 뚜따따.
우와, 음악.
어? 왜?
그냥.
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
외국판인가?
그린 라이트.
Stop it!
어, 스탑 했어.
아!
어이구야. 너 왜 죽냐?
네가 먼저 가서 트리거가 작동돼가지고 나는 더 이상 갈 수 없는 몸이 되어버렸어.
아, 그래? 아, 그래?
너라도 탈출해. 이래서 솔로 권장이었구나.
야, 어, 뭐야? 나 아래로 떨어졌는데 죽어버렸어. 우리는 이제 영원히 여기서까지 갇힌겨?
배드 엔딩이다.
배드 엔딩.
엄마랑 평생 살아야지.
<laughs> 네, 오늘 뭐 이렇게 플레이타임 챕터 투 버그로 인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키키.
어, 어, 어.
<laughs>
<laughs> 직접 직접 들어왔어요.
탈출은 하고 싶었지만 불가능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예. <laughs> 그럼 이만 안녕입니다. 예.
안녕.